건강먹거리입니다. 여기는 어딘지 직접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체리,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이 최고 상콤하고 맛있게 먹는 게 체리죠.
아침 안 먹었어요?
체리, 예, 체리 묘목밭에 왔습니다. 체리.
체리명 오빠.
예, 근데 올해는 정성을 들여서 열심히 키웠더니 나무가 건강하게 잘 컸어요.
예? 여,
너무 건강합니다. 여기 잎새기 딴 거 왜 땄는지 아세요?
여기요?
예.
시간 남았겠지.
아, 이게 왜 그러냐면요.
어.
이게 이제 잎새기가 많으면은 직원이 많으니까 광합성 작업을 많이 하니까 나무가 더 큽니다. 더 굵어져요. 그래서 일부러 강제적으로 딴 겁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자랑하고 계시는구만.
잎새기를. 예.
나무, 나무 좋다고.
예, 나무를 덜 키우기 위해서 요 잎새기 밑에 부분을 안 딴 거는 요걸 따면은 눈이 죽기 때문에, 예?
어. 예.
여기는 자를 거란 말이에요.
보통 고쯤 잘라서 심지요.
다음에. 그렇죠. 더 자를 수도 있고.
아, 그렇게.
그래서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눈을 살리기 위해서 잎새기를 안 딴 겁니다.
지금 거의 뭐 이 미터 가까이는 다 되는 것 같은데.
예. 하고 이제 여기 한번 일시적으로 잘랐어요. 잘랐죠? 일시적으로.
거기도 한번 순 집어줬네.
예. 하고 여기 또 한번 잘랐습니다.
잠깐만. 흔, 예, 그러고.
예. 예. 하고 올해는 땅도 좋지만 제 나름대로 이제 새로운 땅이다 보니까 나무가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예.
하고 이거는 품종이 이제 저희들은 간단하게 흰색 페인트.
예. 예.
예. 흰색 페인트죠.
예.
예. 품종을 선별하느라고 다 일일이 붙였습니다.
아, 이렇게 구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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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래야 이제 안 섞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포크레인으로 굴취를 하면은, 예.
아이, 혼자만 하나 뭐야. 이게 무슨 품종이야?
예, 이거 버건디입니다. 예, 예.
버건디펄.
최고 맛있는 이제 흑자색 벌 버건디입니다.
예.
버건디.
역광이긴 한데 저를 모시고 가보세요.
예, 예. 예, 예.
제가 끌려갈게.
이제 하얀색은 버건디입니다.
예. 하얀색 버건디.
예, 예. 예, 여기 또 있죠.
그리고 어, 이건 틀린 거네.
예. 예. 예, 요건 빨간색입니다.
뭐예요 그러면?
이거는 에본입니다. 에보니.
애보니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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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보니펄입니다.
버건디펄, 애보니펄.
예.
잠깐만, 송 대표님 자랑하는 게 확실하게 한 삼 미터만 더 들어가 보세요.
예, 예. 예, 예.
뒤로. 송 대표가 키 작다는 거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아, 키가 작죠, 당연히요.
예.
아우, 그 나무만 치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 나무가 커.
예, 예. 예.
어떻게. 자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서리가 작년 같으면은 된서리가 많이 와서 잎새기가 떨어졌는데 올해는 된서리가 제대로 안 왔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잎새기가 안 떨어져서 나무를 굴취 예정이 한 이십 일 넘어서, 예.
아직까지? 예. 네. 예.
이제 십일월 이십 일 넘어서 굴취 예정입니다.
아, 내가 어려웠던 게 굴취란 단어가 잘 익숙치 않아서 나무를 캔다.
예. 예, 나무 캐는, 예, 캐는 게 이십 일 정도의 나무를 캡니다.
예.
쉽게 말하면은.
아, 좋은 한, 한글 놔두고 그렇게 어려운 걸 써.
그래서, 예.
나무 캐는 날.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버건디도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고, 이제 에보니도 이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거든요.
예. 예.
요것도 에보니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예.
그러면 다른 품종 또 있어요?
예, 있습니다.
뭐 또 있어요?
이제 제가 조금 권장하는 게 이제 우리가 버건디, 에보니, 이제 러시아 팔 호.
어, 색깔 틀리네. 예. 아, 그럼 이게 러시아 팔 호예요?
예. 예, 이건 러시아 팔 호입니다.
분홍 색깔 입었네.
예, 예, 예. 러시아 팔 호.
러시아 팔 호도 있고 또 있어요.
예, 예. 예. 하고 이제 요거는 우리 이제 완전 수분수. 라핀. 라핀은 노란색. 예.
아, 열매가 노랗죠?
예. 예, 예. 이제 노란색으로 이제 페인트 칠을 한 거예요. 이거 페인트 칠을 하는 이유는 이제 품종이 안 섞이기 위해서.
예.
예.
잠깐만요. 아야. 그러니까 페인트로 해서 확실하게 했다.
그렇죠. 제가, 예.
올해는 그 예를 들어서 백 포기 심었다.
예.
그럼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성목으로 잘 자랐죠?
그렇죠. 그렇죠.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요 페인트, 요 이런 건 페인트 칠하지만 사과 같은 경우도 품종 표시를 해서 낙하도 칠합니다.
음, 예. 예. 라카도.
예, 예. 낙하도 칠하고 페인트 칠하는데 체리만큼은 제가 이제 페인트 칠합니다.
예. 지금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수연농장님, 백꽃포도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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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체리,
회산 권승구님, 예.
체리 묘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십 일이 넘어서 한 이십삼, 사 일, 예, 십일월, 예, 십일월 이십이, 삼, 사, 뭐 이십오 일 정도부터 제가 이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응원 댓글 달아주셨어요. 예, 예. 월도, 월도. 아, 이번 달, 예.
정확하게 여유 있게 드립니다.
이 나무 시집 보낸다가 다 혼나는데, 장가 보낸다고 할까?
예, 예, 예. 예, 예, 예.
이십 일부터 장가를 보낸다고?
한 이십오 일 정도요.
이십오 일 정도?
예, 예, 예.
그럼 송 대표님만 좋네. 왔다 갔다 송 대표 맘대로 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이십오 일 이쪽 저쪽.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배수 관리도 잘하고, 뭐 원래 제가 이제 뭐 두둑은 뭐 높게 만들고 배수를 잘 했는데 나무가 상당히 잘 컸습니다.
예. 예. 야, 이 안에 들어와서 나무를 이렇게 묘사하려고 보니까 너무 커서 이거 뭐 공간이 별로 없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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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이 별로 없습니까?
아, 내가 움직일 공간이 나무에 치여서. 송 대표님, 지금 수분수로 라핀 하나에 섰고 또 있...
예, 예. 예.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저기 뭐 첼란도 좀 하는데, 첼란은 제가 이제 접목을 많이 못했어요, 올해.
예.
예.
그 라핀만 해도 무난한가요?
그렇죠. 라핀만 해도 무난하죠. 이제 버건디를 심게 되면은 에보니도 약간의 수분수가 되고, 거기에 이제 라핀까지 이렇게 심으면은 수분수는 되죠.
예. 예.
확실하게. 예.
그러면은 난 헷갈리는 게, 자, 지금 네 가지 품종을 얘기해.
예.
러시아 팔 호, 애보니펄, 버건디펄, 그리고 라핀, 그리고 첼란 활동말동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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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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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첼란 빼고 네 가지. 근데 그 네 가지를 다 심는다 라고 했을 때 나무 주수 비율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예. 예. 아, 이제 우리가 지금 다 이제 봐요.
수분수는 몇 퍼센트?
지금 버건디, 에보니, 러시아 팔 호 이게 다 흑자색 계통이에요.
네. 예.
예. 흑자색 계통이기 때문에 그 세 개에다가 이제 라핀을 주면 되는데, 러시아파도 약간의 수분.
예.
이제 요거는 버건디하고 에보니를 주로 해서 심죠. 버건디, 에보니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 백 포기를 심는다.
예. 열 주를 심는다. 백 포기를 심는다.
비율, 예.
아, 그러면은 버건디, 뭐 버건디 쉽게 말해서 한 사십, 예?
에보니, 예.
뭐 에보니 뭐 삼십, 뭐 러시아 이십, 뭐 라핀 열, 요 정도면 뭐 수분수 역할 잘 됩니다.
예. 예. 쉽게 말해서 이렇게네.
예.
구 대 일로 수분수하고 심으라.
예. 그렇죠. 이제 구 대 일도 되지만 이제 러시아도 수분수 역할하고 에보니도 수분수 역할합니다.
버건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달랑 두 종류만 심는다.
예. 아, 수분수 한다 그러면 오 대 이.
수분수, 예. 오 대 이.
예, 편안하게. 이제 오 대 이를 하면은 나무가 죽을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오 대 이 정도면 확실하죠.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아, 그렇게.
예, 예,
이제 그래서 내가 한 백 주 정도 고려했을 때 비율이 수분수 이, 이십, 심고 싶은 거 팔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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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첼란 특묘 주당 가격도 얘기하는데 난 몰라요.
아, 첼란 특묘요?
얘기해 주세요. 예.
첼란 <laughs> 특묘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죠, 뭐.
예, 특묘 이만 오천 원.
예, 예, 예.
예, 질문이 들어와서 지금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가격 나온 김에 이제 품질에 따라 좀 차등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각 품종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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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버건디 에보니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제가 이만 오천 원을 받죠.
예, 어, 특묘가 그러면 이제 그 밑에 급들은 얼마 정도 차이 나요?
예, 예, 예. 이제, 이제 러시아 팔 호 요것도 뭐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받고, 그 다음에 라, 예, 예, 예.
예. 음, 주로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대구나.
그 다음에 라핀스는 이만 원, 이제 또 밑에 또 더 싸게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음, 어쨌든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대 품종에 따라서 또 품질에 따라서.
예, 예, 예.
그리고 예.
하고 이제 요게 대목이 크림슨 대목입니다.
예. 아, 크림.
음, 대목을 말씀드려야지.
아, 단 한 가지입니까?
예, 예, 예. 이제 제가 이제 우리가 체리를 키웠지만, 이제 기세라 대목은 이제 세력이 좀 약하고 초등학생이고, 예, 초등학생이라 보고요.
음. 예. 좀 앉아보세요. 힘들잖아. 예.
콜트 대목은 이제 한 뭐 고등학생보다 높은 대학, 고등학교 삼 학년에서 대학생, 그 다음에 중학생 중간 대목이 이제 크림슨 대목입니다.
예. 예. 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제, 어, 체리를 이제 묘목 올해는 첫 소개죠?
예, 예. 이제 올해는 처음이죠.
올해. 예.
올해는. 예.
그러니까 체리 지금 묘목이 이십오 일부터 장가 보낼 수 있는 계획이 있고,
예. 예, 예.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문의가 많이 오시고 메시지도 많이 오시는데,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영상을 찍는 이유가 그겁니다.
예. 예, 예.
이제, 예, 작년 같으면은 이십 일 넘어서 바로 나갔는데 십오 일경에 굴취를 해서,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된서리가 안 와서 잎새기가 완전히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굴취를 못한 겁니다.
알려줘야지. 보, 보여줘야지. 예. 예. 제가 페, 체리 묘목을 몇 번 찍었는데, 이번이 제일 우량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작년에는 진짜 작았죠.
예.
예. 작년에도 이제 뭐야 일본 갔다 오고 나서 십일월 십 며칠 날 찍은 것 같은데 올해는 이제 조금 더 일찍 찍었어요.
예, 예.
삼, 사일 정도.
예.
근데 이제 올해는 나무 진짜 잘 컸어요. 우량하네.
송 대표님이 이게 기술이 느는 건지 하늘이 도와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예. 아니 이제 땅이 여건이 무조건 나무 잘 자라는 거는 배수 하고 새로운 땅.
아, 첼란 대목도 똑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한 번만 더.
예.
제목, 대목이 아까처럼, 예, 질문 들어가서 지금 한번.
크림슨 대목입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대목은 단 한 가지네.
그렇죠. 저는 한 가지 있습니다. 크림슨 대목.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못다한 얘기 있을까요? 가격 얘기했고 나무 보여드렸고.
아닙니다. 이건 이제 정확하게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저는 원래 이제 여러 가지 품목을 많이 안 팔아요.
예. 예.
이제 버건디, 에보니, 그 다음에 이제 라핀 이렇게 팔았었는데 올해는 이제 러시아 팔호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러시아 팔호하고 이제 예, 그 정도 하고 이제 첼라는 이제 많이 접목을 많이 못했어요.
네. 예. 예. 그것까지만.
그래서 몇 주, 예, 몇 주 없습니다.
음, 있긴 있는데 소량이다.
예, 예.
예. 음, 첼라는 뭐 채가는 사람 임자할 거고.
예, 예.
송 대표님, 못다한 얘기 있어요?
예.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찍는 거는 정확하게 올해는 이제 체리 나무를 굴취를 좀 약간 늦다.
다 했어요? 예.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유튜브를 찍는데 나무는 진짜 자랑할 만큼 너무 잘 자랐어요.
아. 네.
뭐 이 케이지비형을 쓰던 뭔형을 쓰던 나무가 굵직해서 이제 눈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뭐 장가 보내서 각 포장해서 농사 질 목은 이제 농부님들의 목이고, 송 대표님은 좋은 묘목, 어, 예, 공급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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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급하는 거죠. 예, 예. 하고 정확한 품종을 공급해야죠.
자, 예. 그리고 품질 분류는 확실히 하시는 분이라 내가 더 이상 안 물어보겠습니다.
예.
자, 저 쳐다보시고 제 얼굴 보지 말고 여기 화면 보시면서 이게 여기 보시는 분들한테 이쁘게 인사하고 사라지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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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강성식 건강먹거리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체리도 이제 유튜브를 많이 촬영했죠? 예, 성목도.
예, 예.
근데 저희, 제가 이제 묘목을 공급을 하는데, 제가 이제 버건디, 그 다음에 에보니, 그 다음에 이제 라핀, 러시아 팔 호, 요 정도 이제 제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하고, 이제 우리가 오래된 성목이 있어요.
예.
그 제품들이. 그 제품들을 지금 현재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버건디하고 에보니로 많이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이것은 묘목이고 분다리도 판매하나요?
예. 아, 분단은 저는 안 합니다.
안 해요.
예, 예,
음. 알았습니다. 송 대표님, 이제 마무리 질 겁니다.
예. 예. 예.
안 섭섭하죠?
예. 좋은 묘목을 공급할 테니까 우리 꼭 믿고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묘목을 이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가고 식재는 이제 가을에도 하시고 내년 봄에도 하시고.
예.
아, 그럼 봄, 가을 다 가능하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가을에 약간 굴취하고 또 봄에 또 굴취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집니다.
예. 예.
이상 강성식 건강먹거리에서 송림농원, 송림농원 체리 묘목밭에서 어, 유튜브를 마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